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2부 게임학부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저희가 이제 게임학부 소개를 이제 교수님들 그리고 이제 학생분들하고 같이 이제 진행을 했는데, 자, 오늘은 조금 더 학생분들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패널을 세 분을 모셨어요. 그래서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간에 계신 회장님부터. 네.
네, 어제도 인사드렸다시피 18학번 올해 22년도 학생회장을 맡게 된 하채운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네.
네, 저는 이제 4학년으로 올라가게 된 <laughs> 전 학생회장인 19학번 서수연이라고 합니다. 네.
자, 마지막. 네.
동양대학교 2학년 게임아트를 전공하고 있는 송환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마지막으로 저는 진행을 맡게 된 동양대학교 게임학부 교수 남기덕이라고 합니다. 뭐 제가 이제 혼자 마스크 끼고 있는데 이 방역 정책상 요 칸막이에 있는 분들만 실제 마스크를 벗을 수 있고요. 저는 마스크를 벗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게임학부 이야기를 뭐 간단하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소개도 끝났고요. 그래서 일단 저희 학생들 중심으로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오늘 코너로 많이 집중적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먼저 학생이 운영하는, 학생 자치적으로 운영을 하는 단체들에 대해서 좀 궁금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학생 중심의 단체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소개를 해주세요.
우선은 가장 대표적으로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학생회와 동아리가 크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학교에서 또 지원을 해줘서 스터디 그룹이나 아니면 멘토 멘티 같은 시스템도 존재를 해요. 그리고 또 저희 학부가 작년에 또 학부 전용 디스코드를 개설을 해서 이제 같이 게임, 선후배끼리 게임도 같이 하고 아니면은 뭐 게임 개발에 있어서 팀원 구하기는 필수잖아요. 그래서 팀원을 좀 더 원활하게 구할 수 있도록 디스코드를 개설했는데 아직은 조금 네, 많이 사용을 하지 않은 중이기는 하지만 <laughs> 그래도 일단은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렇게.
네, 뭐 그래서 저는 뭐 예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디스코드를 어차피 요즘 친구들 게임할 때 많이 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굳이 스터디나 이런 거에 사용하려고 너무 이렇게 좀 딱딱하게 있기보다는 평소적으로 뭐 게임도 하고 뭐 이렇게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형태로 운영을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아마 요거 연속으로 또 제가 질문 드릴 것 같은데, 학생회 이제 뭐 이제는 되셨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거고 이제 학생회 소개를 전 이제 학생회장님께 한번 좀 부탁을 드려볼게요. 학생회는 이제 어떤 곳인가요?
우선 학생회는 저희 게임학부 대표로 이제 학생분들이 이제 대표로 이제 학생분들 학교 생활에 있어서 편의를 조금 도와드리고 또 전공 공부만 하기에는 또 딱딱하잖아요.
음,
또 학교 생활도 즐겨야 되니까 그런 거를 좀 지원을 하는 단체예요.
음,
그래서 주로 뭐 게임 관련된 행사도 하고 또 시험 기간에 응원하는 행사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카카오톡에 건의함이 개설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건의함을 통해서 학생분들의 불편함도 최대한 해소를 시켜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또 SNS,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 채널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에도 지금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계정이 있는데 그 계정을 통해서 이제 저희 학생회가 어떤 행사를 하는지, 게임학부가 어떤 행사를 하고 있는지 또 볼 수 있고, 또 뭐 간접적으로나마 이제 신입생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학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또 홍보 효과를 드릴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또 과제전과 교내 전시회에 있어서 조금 서포트를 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제 고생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아니, 너무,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네네. 그래서 뭐 1학년 이제 뭐 2학년으로 올라가지만 학생회 활동을 하셨으니까 혹시 뭐 기억에 남는 점이 있을까요?
네. 네. 기억에 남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과제전을 약간 과제전을 이제 도와드리려고 준비를 했을 때 가장 기억이 많이 남는데요. 이제 그때 제가 포스터 담당이어서 포스터를 직접 제작을 했었었는데 그때 이제 그때가 약간 시험 기간이랑도 겹쳤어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도와드리고자 이제 소량의 간식이랑 같이 이제 기념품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되게 봐주셨던 분들도 되게 기뻐하시면서 돌아가셨던 기억이 네, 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뭐 저도 좀 아쉬웠던 부분이 확실히 그 비대면으로 하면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어려운 단체가 학생회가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죠.
뭐 여러 가지 뭐 계속 뭐 공지도 해야 되고 뭔가 사람도 모아야 되고 이러는 상태에서 자꾸 비대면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생회 내부적으로도 좀 사람 모으기도 쉽지 않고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도와줘야 좀 운영이 더 잘 되는 건데 그런 점에 있어서는 올해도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laughs> 올해도 쉽지 않을 거지만 어찌됐건 저희가 극복을 하는 차원에서 여러 가지 좀 논의를 해서 어떤 점들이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논의를 해서 진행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아리 소개로 넘어가는데 일단 뭐 동아리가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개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두 가지를 먼저 요청을 받아서 왔어요. 그래서 먼저 이제 디프트라는 게임 창작 동아리가 있습니다. 저희 게임학부가 18년도에 이제 만들어지면서 같이 만들어진 이제 게임 창작 동아리고, 실제 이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프로그래밍, 그 다음에 게임 디자인, 그 다음에 아트 모두를 다 모여서 완성된 게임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실제 뭐 과제전, 교내 전시회, 그 다음에 GGC 거의 이제 매학기 참여를 하고 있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 게임 제작에 관련돼서는 가장 특화된 동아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저랑도 좀 얘기를 하고 조금 더 이제 우리가 목표를 높여서 BIC나 GIGDC, 뭐 아니면 비트썸, 일본의 비트썸 이런 데까지도 좀 나가보자 라는 형태로 이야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썸이라는 이제 게임 스타트업 동아리입니다. 이건 제가 이제 지도교수를 하고 있는 동아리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게임을 만든다라고 하는 것보다 실제 구체적으로 게임을 만들어서 수익을 만들어 보자라는 동아리입니다. 그래서 실제 정부의 지원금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한번 받아볼 수 있는지, 학생들 입장에서 그냥 게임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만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그 국가적인 지원 사업을 한번 내가 경험을 해보고 그걸 통해서 이제 창업까지 연결될 수 있을 형태로 진행을 하고, 말 그대로 그런 창업적인 부분에 대한 정보 공유를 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아마 요거는 다른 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워낙 조용히 자기 자신들끼리만 좀 친하게 지내고 있는 동아리이기 때문에 뭐 아직 생긴 지도 얼마 되지 않고 해서, 그래서 뭐 상세 목표도 본인들이 막 열심히 세웁니다. 그래서 지원금을 뭐 한 팀 이상 받아야 된다, 뭐 게임 대회에서 한 팀 이상 수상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 본인들이 열심히 세부적인 목표까지 세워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질문을 드리는데 그만큼 활동을 많이 하시는 거겠죠.
네.
네, 그래서 세 번째 동아리 이제 컨트롤 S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네, 컨트롤 S는 일단은 게임 아트 동아리예요. 그래서 게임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 학생들끼리 모여서 아트 기술을 공부하는 건데, 이렇게 말하면 좀 딱딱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같이 그림을 배우고 싶은 친구들, 아니면 그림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은 친구들, 아니면 그냥 같이 모여서 그림 그리는 게 좋은 친구들이 모여서 같이 그림을 그리고 작품을 만드는 활동을 하는 동아리예요. 그래서 학기마다 기초반을 개설해서 인체도 알려주고 이제 기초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좀 더 나아가서 작품을 일러스트를 완성을 해서 교내 전시회에도 출품을 하고, 이제 계속해서 좀 공모전도 사실 목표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잘 되지는 <laughs> 않았지만 그래도 뭐 개인적으로나마 나가는 분도 계시고 또 이번에는 GDC에서 또 아트 부문으로 출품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좋은 성과도 얻었었죠.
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트 쪽이 좀 아쉬운 부분이 저도 그래서 미리 좀 알아봤었어요. 그래서 아트 쪽에 공모전을 따로 하는 곳들이 있는지, 그리고 실제 뭐 정부 지원 사업이나 이런 걸 받는지를 좀 알아보긴 했는데, 아트만을 따로 띄어서 하는 곳은 게임 분야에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는 게 좀 안타까운 점이 있어서 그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동아리가 발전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어떻게 하면은 좀 미스매치 되어 있는 걸 풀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연결을 시킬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더 고민을 해보시면 보다 더 좋은 동아리가 만들어질 것 같고요. 가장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입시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어오는 궁금증 중에 하나가 컨트롤 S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으세요. 아트 쪽 전공을 미리 생각을 하고 오신 분들 중에는 저 컨트롤 S에 무슨 그림 보고 지원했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맞아요.
네.
1학년 친구들이랑 얘기를 해봐도 컨트롤 S 작품을 보고 왔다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냥 홈페이지에 올라오고 이런 것보다 조금 더 넘어가서 뭔가 그걸 구체적인 결과물로 낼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서 좀 계속 앞으로 남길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 나간다면 보다 더 좋은 형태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음,
자, 요렇게까지가 이제 자치하는 단체에 대해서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커리큘럼 관련돼서는 이제 어제 뭐 구체적인 것들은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 제가 간단하게 커리큘럼은 좀 중요하다 보니까 잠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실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학생들이 좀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선수강 신청을 오늘 끝내고 다 오셨을 거예요. 그때는 정신 하나도 없을 거고, 내가 오늘 아침에도 들어가가지고 몇 명이 왔는지 다 이렇게 좀 체크를 하고 있었는데, 아마 조금 저한테도 지금 상담이 좀 들어온 경우가 있는 게 과목명이 좀 많이 바뀌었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교수님들하고 꽤 많은 고민을 해서 꽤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교육과정을 좀 많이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16과목인가를 개편을 저희가 했었어요. 그래서 1학기, 2학기 전체 통틀어서 저희가 보다 더 게임 학부에 맞는 형태의 커리큘럼을 구성을 하고, 이름이 조금 이제 애매모호했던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죠. 그래서 교과목 자체 명이 이상하다 보면 배워야 되는 게 좀 애매해지는 경우들이 존재를 해서 그 부분을 저희가 확실하게 어느 정도는 체계화를 해놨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저희가 한꺼번에 너무 많이 바꿀 수는 없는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체계만 잡아놓는 걸로 멈췄고, 이게 이제 기간 단위로는 2년이라는 기간이 필요해요. 저희가 매년을 할 수는 없고, 그래서 학생분들한테 2년 동안 최소한의 필요한 것들을 저희가 세팅을 하자라고 해서 거의 한두 달을 머리를 싸매고서 다 변경을 한 거고, 추가적으로 어제도 얘기가 나왔었던 게임 디자인에 대한 조금 더 강화 과목을 만들다, 아니면 아트 쪽에도 조금 더 보강할 과목을 만들자, 이런 부분들이 계속 이제 이야기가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크게 봤을 때는 이제 테크 그리고 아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고 있고, 테크는 제가 이제 5개의 트랙으로 나눠진다라고 했고, 아트 쪽은 이제 2D, 3D로 크게 나눠진다라고 했는데, 커리큘럼에 대해서 이제 본인들의 좀 얘기를 좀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 나는 요 수업은 굉장히 도움이 됐다라고 하는 것들 혹시 좀 있을까요? 기억에 남는 수업 같은 거? 갑자기 너무 어려운 질문인가요?
아, 먼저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네, 네, 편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게임 디자인적으로 좀 관심이 높은 사람이다 보니까 작년에 진행을 했던 게임 디자인이라는 김정태 교수님이 하신 수업이 저는 되게 재밌게 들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되게 와닿은 강의이기도 했고 정말 필요했던 정보만 쏙쏙 골라서 딱 알려주시고 시험도 맞춰서 그 관심 있던 거 계속 그냥 수업 도중에 말씀하신 거 토대로 그냥 내주시니까 열심히만 하면은 누구든지 학점도 잘 딸 수 있었던 그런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그거 이제 강의를 또 진행을 하면서 결과로 이제 게임 월드 같은 걸 자기가 직접 설계를 해가지고 소책자로 만든 그게 있었어요. 과제전으로 이제 소책자로 제출했는데 이거를 저도 제 나름대로의 제가 만든 게임 월드를 책자식으로 그냥 살짝 홍보 책자 같은 느낌이죠.
네네네.
이렇게 소책자로 만들어 놓고 내보니까 이게 진짜 뭔가 만들어진 것 같다는 뿌듯함도 들었고 이게 되게 직접 그 게임 월드를 제작을 할 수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큰 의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결과물이 나와야 돼요.
네, 네, 맞아요.
특히나 게임뿐만이 아니라 비슷한 형태의 실습을 주로 하는 학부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최종 결과물을 어떻게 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게 평생에 내 기억에 남을 수 있을 만큼의 강력한 어떻게 보면 내 추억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 분만 더 얘기를 들어볼까요, 혹시?
네.
혹시? 네. 1학년, 네.
아,
1학년, 네. 작년 1학년, 네. 네.
그 1학년 때는 아무래도 이제 전공으로 기초를 다지다 보니까 뭔가 전공보다는 교양 쪽에 더 관심이 갔었는데요. 그 저도 같이 그 김정태 교수님의 그 신화와 판타지라는 교양이 있었습니다.
아, 판타지. 네, 네.
근데 제가 그때 신화와 판타지 수업을 들으면서 보통 게임에선 신화를 주제로 하는 게임들이 되게 많은데 이제 신화와 판타지를 통해서 어느 나라에 대한 신화라든지 나오는 영웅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 게임의 영웅들이 이런 스토리를 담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되게 잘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제가 앞으로 컨셉 아트 할 때도 뭔가 그런 신화 같은 것도 이제 바탕으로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더 퀄리티도 올라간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이제 연결해서 질문을 또 드리고 싶은 게, 1학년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상담을 많이 하면 비대면만 해봤던 1학년들이 가장 어떻게 보면 많이 대학 생활이 힘들었다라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실제 지금 3학년이면서도 지금 몇 학기 대면을 안 해본 분도 있긴 하지만 실제 이제 아예 그냥 대면 자체에 대한 경험이 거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1학년으로서 과연 내가 학교 생활에서 어려웠던 점이 뭔지가 좀 궁금해요.
야,
가장 어려웠던 게 전공 중에서 자신의 전공이 아닌 이제 다른 전공을 이제 택하고 그거를 배울 때 이제 어려움을 느끼잖아요.
음,
이제 그러면은 누군가한테 이제 도움을 요청을 하거나 그게 주로 이제 그 인물이 교수님이 되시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에다가 이제 비대면이다 보니까 이제 질문을 하기에는 조금 이제 어려웠던 그런 상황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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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쪽 전공이었던 친구들한테 질의응답으로 해서 이게 해서 그러니까 해결을 했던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소통의 부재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비대면이었던 한계는 극복하기가 어렵기는 할 텐데, 그래서 저도 좀 아쉽게 느끼는 게 동아리가 조금 더 다양해지고 많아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어떻게 보면 저도 실제 동아리를 지금 지도교수로 하고 있지만 그 인원 제한에 대한 부분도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여러 동아리가 만들어지는데 어떻게 보면 살짝 제약이 되는 부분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동아리가 활동하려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제약도 좀 어느 정도 좀 완화가 될 필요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아트 같은 경우에서도 저는 2D랑 3D가 따로 나눠줘도 상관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게임 디자인도 게임 디자인을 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분석만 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 저는 좀 의아했던 게 저는 이제 뭐 미국 게임, 뭐 일본 게임 다 하고 양쪽 문화를 다 즐기는 타입인데, 저도 이제 애니메이션을 이제 제가 일본 쪽하고 관련이 굉장히 깊다 보니까 애니메이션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애니메이션을 봤는데, 저도 조금 약간 의아했던 게 게임학부 같은 경우에 이제 애니메이션 풍으로 특히나 이제 많이 그리세요. 한국에 이제 아티스트 지원하시는 분들이 유럽이나 미국풍으로 그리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아,
근데 그게 좀 단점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걸 원하는 개발사에 이제 못 들어가는 상태가 나오는 것도 있기는 한데, 반대로 얘기하면 그쪽 흔히 말하는 일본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왜 애니메이션 동아리가 없지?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했었어요. 왜냐면 충분히 학생들끼리 보면서 작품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게 또 이제 아트 쪽으로도 연결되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 내가 이거는 취미야, 나만의 취미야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동아리로 바꿔서 만드시면 그게 훨씬 나랑 이야기 통하는 친구랑 얘기하면 굉장히 즐겁습니다.
저도. 네.
그게 한 5명만 돼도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해서 조금 더 동아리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